이것들은 대체 뭐야? 사라지지 않고 자꾸 더 작게만 퍼지잖아.
효모 포자도 처음 보냐? 너희들 몸이 다 이걸로 이루어진 거잖아.
효모 포자?
디저트 생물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라고도 불려요.
가장 작은 단위라고? 몸집은 우리보다 큰데? 역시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선 효모도 이렇게나 크구나.
뭔가 기분이 좋아 보여.
따라오라는 건가?
함정은 아니겠죠?
여기서부터는 난 안 따라가련다.
왜?
벌써 도망쳐서 사라졌어.
뭐야, 생존가라서 우리한테 도움이 될 거라더니 말도 없이 혼자 도망가잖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정신없이 쫓아오다 보니까 엄청 깊은 곳까지 들어와 버렸어.
여기가 어디지?
아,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어? 쿠키 부스러기?
역시나 함정이었어요.
쿠키를 잡아먹는 괴물인 거야?
카라멜레온 쿠키 녀석 다 알고 혼자 도망친 거야? 귀엽게 생긴 포자로 쿠키를 유인하다니! 가루 때문에 앞이! 이제야 숨 좀 쉬겠네. 포자가루가 없어진 자리에 뭔가 반짝여.
저건 설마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 이 비밀을.
자유의 빛 조각?
자유의 빛이라고? 네 진리의 빛하고 비슷한 거야?
제가 가진 고대 영웅의 빛과 마찬가지로 세인트릴리 쿠키가 가지고 있던 영웅의 빛 조각이에요.
세인트릴리 쿠키라고?
세인트릴리 쿠키가 어둠 마녀 쿠키가 되면서 완전히 사라진 줄 알았는데 왠지 절 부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퓨어 바닐라 쿠키 그렇게 거침없이 손대면!